자, 왔고요. 아, 공오리님이네? 조리님 혹시 저 테르조 한번 탈 수 있을까요?
아, 네, 해보세요.
테르조 한번 시승 가능할까요?
<laughs> 네, 하셔도 돼요.
오, 예, 예.
잠시만요.
아니야, 잠깐, 뭐야. 차가 이렇게 열리네?
그럼 다녀오세요.
예.
네.
자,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테르조라는 차인데요. 자, 제로백은 상당히 좋고 엔진음도 뭐 조용합니다. 자, 삼백이고, 어, 사백. 저 트럭 한번 받고 싶네. 트럭 날라갈라나? 죄송하다고 하고 사과하면 되겠죠? 자, 갑니다. 오씨, 좆됐다. 씨, 어떡하지? 잠깐만. 어, 저 빨리 괜찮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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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씨.
이거 뭡니까?
아, 아, 죄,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아, 앞에 못 봐가지고 차를 잠깐 넷플릭스 보다가. 아, 죄송합니다.
에헤이.
아, 이거 수리비 드리면 될까요? 이거 괜찮으세요, 몸은?
어, 저 근데 사십 초 안에 트럭에 탑승하래요.
아, 예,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예. 조심 운전하세요.
에.
예, 죄송합니다. 자, 트럭을 쳐봤어요. 트럭을 쳤는데 과연 제 차의 내구도는 어떨까요, 지금? 자, 차를 박았거든요. 하지만 테르조 내구도가 아예 안 답니다. 이거 버그인가요? <laughs> 씨발. 아, 또 저 트럭이야? 잠깐만, 어떡하냐? 잠깐만. 어, 씨. 야, 또 저 트럭인데? 아니, 아니, 어떡하냐? 저 이거. 아니, 고장났는데? 아, 저 괜찮으세요? 아, 차 고장난, 저, 저 빨리.
아이, 꼈잖아요.
아, 잠깐만, 제가, 제가 세워드릴게요. 잠깐만요. 저 빨리 잠시만요. 제가, 제가 풀어드릴게요. 자, 갑니다. 또 제가 또 이거 보여주면 되거든요. 이거 되거든요, 이거. 나오세요, 나오세요, 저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제가 빼드릴게요. 이거 타세요, 타세요. 저 빨리 이거. 제 차 타세요. 제 차.
아, 앞쪽, 앞쪽을 노려주세요.
자, 어떤가요? 된 것 같은데?
아,
<laughs> 저 일단 수리 좀 한번 해보시겠어요, 트럭?
네네네.
예, 예. 어, 착하네. 화낼 줄 알았는데. 목소리는 무서운데 이 사람 착한 사람이었네. 어? 아, 아, 잠깐만요. 아, 이 트럭이, 아, 트럭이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니, 갠지님. 이거 미션 취소됐어요.
아, 씨, 아, 그거 트럭 얼마예요? 하면은. 아, 죄송합니다.
이거 방금 저 아까 처음 했는데 일억 벌었거든요.
예. 아, 제가 일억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 이 차가 이게. 아, 제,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아, 진짜 앞에 저 차차 비껴왔는데 이 핑 차이 때문에 걷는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은 조금 <laughs> 거시기 하네요.
아, 일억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차고까지 태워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조빨님.
네네.
어디 태워드릴까요? 차고까지 태워주면 되나요? 차고?
네네. 아무 차고나 태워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김갠지! 하차해.
<laughs> 뭐야. 예?
아니, 왜?
아저씨, 그거 박아놓고 왜 그거 일부러 그런 거죠?
예, 왜요?
보험 사기 치려고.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차 빼다가 박은 건데. 저 바빠요, 지금 이분 데려다 줘가지고.
뭔 차를 빼.
예?
대기하고 있다가 박은 거 아니야, 아저씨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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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진짜 대기한, 대기한 게 아닙니다. 예.
모양치 몰라요?
아니, 근데 그 조직 아니잖아요. 그 도로공사에서 왜 이렇게 무섭게 조직처럼 행동을 하세요?
아, 당신의 차 박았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족발님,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저 걸어갈게요. 예.
<laughs> 아, 족발님! 아니, 그게 아니고.
아저씨, 제가 태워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이게, 이게 참. 자, 일단은 김갠지 더벙커 지금 요 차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이 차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 좋은 것 같고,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단 반납을 해야겠죠? 아, 오리님, 어, 차 잘 탔습니다.
아, 네네. <laughs> 잘 타셨어요?
예, 주차까지 자, 다 해놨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혹시나 나중에 그 차 판다면은 연락 한번 주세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돈 모으시고.
네, 들어가세요.
예, 저분은 진짜 낚시터 엔피씨야. 매차 한번 가볼게요. 아, 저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 좀 그런데? 이 차 좀 진짜 뭐 쓰레기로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어, 손님도 안녕하세요.
어, 제이야, 너 왜 백수 됐어?
응? 나 다이소 나왔네? 나 조직해. 모집 다 했고, 인원 지금 사십 명 이상 있어.
아, 너 패션 만든다고?
어.
아, 진짜 조직?
음, 그것 때문에 저기 고위직 분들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이, 이야기하고 싶다 그래서.
아, 그래?
시간 돼? 이야기할 시간?
나?
어, 어, 어.
나, 나, 나 왜?
어? <laughs> 얘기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왜지? 어, 얘, 얘기할 시간 되지, 왜? 잠깐이면 돼?
어, 뭐, 많이 기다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음, 어, 잠깐이면 되지? 어딨어?
어, 저기 앞에 차 있어.
예, 그 겐지님 타십시오.
예, 예, 예.
일단은 저희가 겐지님을 어떻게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불러봤어요.
아, 뭐, 뭐요?
예?
그 패션이요?
네. 네.
오, 아니, 근데 그 조직 만드는 거 아니에요? 조직.
예, 맞습니다.
응, 응. 조직인데 밀공장인데 돈 잘 버는 사업권이라서 또 돈 벌고 싶다 그랬었잖아.
그,
근데 다이소 또 흐지부지 된 거 아니야? 그래서 밀공장 한번 같이 운영하면서 하는 게 어떤가?
오, 아, 조직이요? 음.
예.
아, 뭐, 저 나쁘지 않죠. 뭐, 지금 백수니까. 알겠습니다. 저희 세우세요. 자, 다 고생하시고. 예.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또 인생 모드예요. 자, 오늘 또 재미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특게스트 파르지온이랑 같이 할 거예요. 파르지온이랑 같이.
Hi hi 방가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파르지온입니다.
아, 요즘에 그런 멘트 아니야.
형님 이거 안 쓰신다길래 제가 쓰는 거잖아요.
아니, 누가 무슨 뭐 방가루야. 방가루는 무슨 뭐 어제적이야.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요즘 또 레트로 가잖아요. 레트로가 유행이거든요.
어, 아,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또 과거로 가야 됩니다.
음, 아니고요. 낚시터로 갈게, 내가. 너 낚시터 지금 낚시하고 있어?
저 낚시하고 있죠.
여자 있냐?
여자요?
어.
처음 제가 낚시할 때부터 받았던 여자분들이 계시거든요.
공오리님 말고, 공오리님 내가 아는 사이라서.
아, 이분이셨구나. 저분도 낚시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계셔? 와, 그 사람 거의 뭐 엔피씨네 진짜. 뭐 메이플 스토리 뭐 진짜 낚시터에 있는 엔피씨 마냥 맨날 낚시터에 있네.
낚시터에 형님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와요.
아, 많이 가겠지. 여기가 메커니즘이 약간 좀 낚시 아니면은 마약 배달밖에 지금 할 게 없어.
네.
돈 버는 게.
야, 낚시터 살벌하다 진짜 이거. 아, 여기 있네. 와, 씨, 머리에 무슨 파인애플 얹었네 이 새끼 이거. 아, 패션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네 이거.
아련한 눈빛 어때요? 아련한 눈빛.
아니, 패션 뭔데 이거.
청새치. 이거 제가 시대를 역행하거든요? 제 바지 보이세요? 바지? 똥싼 바지?
아, 요즘 누가 이렇게 입고 다녀. 미안한데.
형님은 뭐예요? 뭐 발바닥이 분홍색이에요? 화장했어요? 발바닥에?
아, 아 기다려봐. 나 그 친구한테 인사 좀 하게. 저 오리님 안녕하세요.
여잔가?
아, 오늘도 낚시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 저 택시하다가 지금 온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약간 좀 운명적이네요. 계속 이렇게 만나는 게.
어우, 네, 좋네요.
저 오늘 제가 친구 한 명 소개해드릴게요. 이, 이 친구도 낚시 좋아하는데.
아, 친구요?
예, 예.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리님. 저 낚싯대에서 자주 뵙죠? 저희 많이 봤잖아요. 저 항상 저 끝에서 아련한 눈빛으로 낚시하는 모습 항상 지켜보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요? <laughs> 제가요?
네. 가끔 시선이 느껴지는 게 딱 공오리님 쪽이었거든요.
아, 진짜요?
아니, 뭐 스토커 마냥 말하네.
뭔 소리예요?
어, 처음 뵈가지고 죄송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대화하는 거는 이제부터 하면 되죠.
모르겠네.
안 그렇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친구예요.
어, 아, 친하게 지내요, 친하게.
그래, 반갑다. <laughs> 반갑다, 친구야.
그래, 반갑다, 오리야.
반갑다.
<laughs>
<laughs> 뭐야, 반갑다.
어떻게 같이 낚시 좀 하실래요? 제가 낚시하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아, 네, 알려주세요.
왜 너보다, 너보다 잘해. 미안한데.
에? 낚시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삼 일 됐거든요?
저, 어, 좀, 그래도 좀 됐죠?
한 달 넘었어요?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다 비슷비슷하지.
아, 어, 네네네.
보세요. 낚시는 이렇게 힘차게 던져야 되거든요. 낚싯대는.
아, 이- 이렇게요?
네, 힘차게 딱 던지고 이렇게 왔을 때
아니, 똥 싼 바지가 아니라 그냥 그 똥 쌌는데 그냥 여러분들 진짜?
히트! 살짝 이제 낮은 거죠.
살짝 이제 낮은 거죠.
저희 약간 급수 낮은 물고기는 안 잡거든요.
저희 약간 급수 낮은 물고기는 안 잡거든요. 또.
또.
아, 흑동고래만 잡.
지금 히트! 가자미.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야부리 잘 터네? 나보다 더, 더 친한 것 같은데요?
갠지님은 낚시 안 하세요?
아, 저는 구경할게요. 아, 이거 오리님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네네. 저, 만 나이 말고 한국 나이로는 스물네 살이고요.
아, 진짜요? 스물네 살이에요?
네네네.
아, 많이 어리네.
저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오, 희재는 몇 살 같아요?
어, 하, 고등학생?
어? 어떻게 하셨어요?
겐지야 사랑한다.
어, 맞아요?
누나.
조재영.
아,
고등학생이야, 씨.
어떻게 하셨어요?
겐지야 겐지야 나 이라 그런데 바로 바지 지금 속옷 나온 거임?
사실 고등학생은 아니고 이제 갓 스무 살 됐어요.
아, 진짜요?
예.
되게 어리시구나.
어, 저는 몇 살 같아요, 모르님?
한 사십 대?
맞아요? 사십 대.
사십 대 초반.
사십 대, 사십 대 아니죠. 예.
제가 게임 속에서만 형이라 부르고 현실로 만나면은 삼촌거리거든요.
희재, 너 목소리 애새끼 같다는 거야. 고딩이면은.
애새끼 같다는 게 아니라 약간 영하다는 거죠.
아니야, 너 급식 같다는 거, 급식.
영하다는 거.
급식 같다는 거지.
요즘 인기 많아요. 급식. 급식 래퍼도 인기 많고. 안 그런가요, 오리님?
하하하.
오리님이 선택하신다면은 급식 대 사십 대 삼촌 누구 선택하실 건가요?
네. 어, 저 그냥 혀 깨물게요. <laughs>
<laughs>
아니, 그 정도라고요? 파르 낚시 많이 한다고 하니까 파르 낚시할 때 자주 얘기하면서 낚시하세요?
네. 파르요?
아, 희재, 희재. 아, 들린다.
본명이 파르지온입니다. 파르지온. <laughs>
응? 본명이 어떻게 파르지온이죠?
저 프랑스 사람이에요.
<laughs> 봉주.
네, 봉주르.
<laughs>
제가 원래 한국에 좀 놀러 왔거든요?
<laughs> 그러시구나.
한국의 김치 맛이 그렇게 유명하다 해가지고 식도락 여행 왔어요, 잠깐.
근데 한국어 너무 잘하세요.
제가 원래 한국에 관심이 많아서 케이팝에 관심이 많거든요?
어, 바로 드립 잘 치는데? 어.
제가 옛날에 대어다.
저 우리 드라이브나 한번 하고 올까요?
아, 네, 좋아요.
예, 심심하잖아요, 그죠?
야, 황새치!
네네.
낚시만 하면은. 갑시다, 갑시다.
좋습니다.
케이 파이브?
어. 아, 타세요, 타세요.
아니, 형님 뱀비 꺼내세요! 이게 뭐예요, 가오한색에!
네네, 알겠습니다.
뱀비는 그 이인승이라서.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저 약간, 저 그래도
아! 어, 바로 보여, 아, 보여줘, 보여줘. 어, 큰일 났다, 이거.
되나요?
어, 야, 이제 참아, 참아, 이제 참아!
어, 괜찮, 아니, 왜, 왜
형씨,
괜찮아요?
그러세요?
괜찮아요?
형씨 운전 똑바로 안 하십니까?
아, 이제 참아, 참아, 참아.
아니, 아니 갑자기 유턴을 해버리면 어떡해요?
아,
어, 유턴이라 저희 유턴 안 했습니다.
아니, 유턴한 거 봤어요. <laughs>
아, 죄송, 아, 죄송, 아, 고소님 죄송합니다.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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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예.
블랙박스 있으십니까?
아, 죄송하고, 예.
이런.
팰리사이드라, 팰리사이드.
아,
공손히 괜찮으세요?
아, 예, 괜찮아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팰리세이드야, 희재야.
죄송합니다.
어, 그렇죠.
팰리사이드, 씨.
에스 칠사일삼칠 기억하겠습니다.
어.
예?
어, 아, 아, 고소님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아, 예, 예.
에스 칠, 아! 아!
그만하세요. <laughs> 왜 이러시는 거야? 가세요.
갑시다, 갑시다.
고장났는데요?
아, 뭐야!
<laughs>
<laughs> 혹시 태피공 없나요, 태피공?
이거 맞나요? 부를게요. 잠시만요.
그, 결제는 오리님이 좀 해주세요.
<laughs> 네네, 제가 할게요.
예, 예, 예. 그, 오리님 이런 남자 어때요? 사고 났는데 방금 이렇게 싸울 뻔 약간 좀, 뭐 이렇게.
제가 격투기 선수입니다.
아, 진짜요?
일단 오리님 이 계산해 주신 거죠?
<laughs> 진짜.
아, 제, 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네, 제가 할게요.
죄송합니다.
대신 커피는 제가 살게요.
거짓.
제가 운전했으니까 그래도.
아, 저 갈래요.
아, 오셨네. 여기입니다, 여기, 시아님.
이거 오백이에요, 오백.
아, 저기
저 결제는 여기 옆에 숙녀분이 하실 거예요.
네, 제가 드릴게요.
예.
저한테 오세요.
공원이님이 주실 거예요.
아, 네네.
아니, 오리님 그러면은 뭐 루트가 맨날 뭐 하시는 거예요?
나도 저런 차.
들어왔다가 낚시터 왔다가.
저 일단 낚시가 죽어요.
네.
그다음에 택비공, 그다음에 이번에 트럭 기사 생긴 거 아시죠?
아, 트럭기사 재밌어요?
어, 재밌진 않은데 나름 돈이 좀 세서요.
어, 트럭기사.
네.
트럭기사 한번 해볼까요, 셋이서?
네. 여기다 놓고요.
여기서?
그다음에 저기 가세요. 일, 이, 삼 아무데나 가-
오. 닭공장, 닭공장이죠? 어, 이렇게 해서 왕복. 아니, 뭐예요? 레이스가 아니야!
<laughs> 네, 제가 앞에 갈 거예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신기하네, 이거. 이렇게 해서 왕복하는 거야, 계속? 내 거 이렇게 느리냐? 너 소수 시속 몇 나와?
저 시속 그냥 누르면은 백이십 넘는데요?
뭐, 나 왜 백구야, 여러분들? 나 왜 이렇게 느려? 내가 제일 느린데, 지금?
아, 빨리 좀 오세요. <laughs> 이거 차도 나이 순으로 줬나?
나 백구에서 안 올라가. 아니, 나 여러분들 나 백구에서 안 올라가는데요? 왜 이러죠? 어어, 지랄하네. 어어어어.
어어어어, 왜 이래, 이거? 아니, 어,
형 언제 와요? 저 고속도로 탔어요 형님.
아니, 내 차가 느려, 이상하게. 차 이렇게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저, 저 싸우고 있냐, 저거?
연차가 좀 되셔서 그래요.
치고 가도 되나, 이거? 아, 저런 거 보면 좀 못 참겠, 아, 못 참겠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예.
쳤어요?
어, 쳤어. 아니, 도로에서 쌈박질하고 있어, 차 지나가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할 수, 할 수가 없습니다. 멈추면 트레일러 날아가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빠르냐고, 쟤. 난 존나 느린데. 왜 이래, 형들.
네.
아니, 이상한데? 크기가 다르다고요? 아, 그런데 쟤 크기 작냐? 내가 옆에 가볼게. 야, 내가 더 크, 아, 내가 더 크네.
더 길어요.
뭐야?
길잖아요 형님.
아, 내가 더 크잖아. 딱 봐도 앞에 대가리만 봐도 내가 더 크잖아. 뭐야, 너 이렇게 작냐? 앞에 차가 오리님이구나. 아, 빨리 좀. 내가, 내가 앞장서면 안 되냐, 그냥?
앞장서요 형님.
내가 앞장서고 나 따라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역전했고요.
아, 자, 저 눈 감고 운전해서 추월해볼까요? 어 뭐야, 뭐 트레일러 이상한데? 요호! 야! 뭐 하세요? <laughs>
길막이죠, 길막. 예.
차 고장났어!
<laughs> 오케이, 한 명 탈락. 한 명 탈락. 오케이, 한 명 탈락.
차 고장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이게 뭐야요?
아니. 아니.
이거 트럭이 왜 고장납니까? 이거 미션 차인데.
야, 저 뭐야, 앞에 봉고차. 어, 씨. 어, 어르신! 어! <laughs> 씨발, 엎어졌는데, 아예? 아, 두 명 날아갔죠? 저희 승리.
김 사장님이 잡으셨는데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요.
뭐야, 물건 하나 지금 다시 기존 위치로 돌아가세요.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개노가다인데, 이거? 오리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이분.
아, 오리님.
뭐요?
아, 오리님 일단 합시다. 그 앞에 그 희재 사고 나가지고 전보 떴대요.
네. 아.
그 김 사장님 언제 오시는지.
야, 그 일단 그, 그 불러 불러 오리님 내줄 거야. <laughs> 가봐요, 쭉 가봐요. 저 앞에 그 희재 있을 거예요. 야, 오리님이 내줄 거야, 알았지?
오케이.
아, 터널 저기네. 아, 저기 있네. 야, 보이지? 우리.
아니 이거 언제 끝나요 이거?
아, 저 있어요, 저 있어.
<laughs>
우리님 저 있어요. 우리님 유턴해서 절로 가죠? 아, 절로 가면 역주행 아닌가? 오, 잠깐만. 오, 오, 좆됐다. 나 경, 나, 나, 더 보안국이랑 부딪혔는데?
아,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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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역방향으로 오시네요.
아, 아, 친구가 사고가 나가지고 돌아가다가 죄송합니다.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저, 차 좀 꺼내주세요.
어.
아니, 아니, 이거 차 어떻게 꺼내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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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알겠어요. 왜 거기 갔어?
차 이거 갇혔어. 아, 됐다. 어, 예. 야, 너 수리 불렀어? 특비고?
불렀어요. 김 사장님 언제 오시나요?
야, 잠깐만. 야, 나 그, 나, 나도 수리 좀 해야 돼. 그 사람한테 같이 맡기겠다. 나 엔진 고장.
어, 그러면은 오리님이 천만 원 결제하시면 되겠. 여기 오시는 건가?
야, 저 사람, 저 김, 김 사장 뭐야, 택배야. <laughs> 야, 저 사람 뭐야, 뭐.
저분이에요, 저분.
뭐야?
어, 사장님!
아, 사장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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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제가 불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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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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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렀어요. 이제가.
저희 먼저 수리해 주시고, 그 다음 저요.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 결제는 공오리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해주실 거예요.
아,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오리님 저기 있어가지고.
어?
얼만가요?
여기서 달려갔으니까 둘이 합쳐서 천만 원만 주세요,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천 받아야죠, 사장님. 이천 받으세요, 이천.
자, 여기, 여기, 여기.
일억 주세요, 그럼.
에이, 일억 드릴게요, 형님. 일억 달래요.
저 빨리 주세요. 저 육십 초 안에 타야 되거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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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 받아, 돈.
저, 좀, 좀만 빨리, 좀 빨리. 사장님, 좀 빨리.
에, 에, 네, 존나 빠르게 하고 있어. 존나 빠르게 하고 있어. 됐어, 됐어.
저 일단 차 타고.
돈, 돈은,
바로가.
아, 돈, 차 타고 드릴게요, 차 타고. 예, 예, 차에 붙어봐요.
아, 붙어봐라. 뭐 이래 바빠. 어, 예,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거 이억!
자, 갑시다, 갑시다.
그럼요?
<laughs> 야, 저 사람 왜 죽어 있는 거야?
김 사장님 아니에요?
<laughs> 저 사람 왜 죽어 있는 거야? 뭐야? 아니, 누가 치고 간 거 같은데?
아, 형님, 형님은 차가 늘어가지고 재밌게 놀지도 못하시네요?
오!
야, 이거!
<laughs>
됐어! 야!
어, 뭐야, 어떻게 됐어? 쟤 날라갔어? 차 어떻게 된 거야? 야, 뭐 어떻게 됐냐, 바로야? <laughs> 고장났어?
움직일 수 있나?
어, 돼?
움직인다.
어, 연기를 하는데 너? 괜찮음?
형님, 저 차 속도가 안 나는데 왜 이래요?
어? 너 빨간색이야, 지금? 내구도? 내구도 그 계기판 아래에 그 내구도 있잖아.
네, 빨간색.
그럼 좀 있으면 쓸 텐데, 그거?
아!
어?
고장났어!
<laughs>
야!
김 사장님 옷이 있는데 뒤에 있잖아. 뒤에 있었잖아.
아, 김 사장님 또 말았다. <laughs>
<laughs> 김 사장, 씨. 자, 다 왔습니다.
그...
자, 과연.
앞, 네.
아, 왜 이억은 줘야 되지 않나, 이억은? 아닌가, 이억 좀 너무 좀 심한가?
네. 이억은 줘야 돼요. 이거 수지 타산에 안 맞아요.
자, 일억 사천오백만 원. 우리는 얼마 벌었어요?
일억 사천 조금 넘게 벌었어요.
똑같네. 아니, 근데 왜 큰 트럭 왜 나오는 거임, 그럼?
이게 아마 랜덤인 것 같아요.
예?
그...
랜덤인 것 같아요.
이거 어때요? 재밌어요, 트럭사?
그러 그냥 그냥 그냥이에요.
뭐야? 트럭 진짜 꿀잼인데요? 한번 해보세요.
아, 트럭 존나 개, 개꿀잼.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